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통증 최명원입니다. 아, 방금 전에 안녕통증 강의가 끝이 났고요. 아, 지난 주 일요일 날에는 그 안녕통증 실전 강의를 이제 제가 개최를 했고, 어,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강의가 끝나고 이제 강의 후기를 이제 선생님들께서 써, 써주셨는데 그 부분을 좀 제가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좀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제 그 후기를 제가 정리를 해서 카드 뉴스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하, 하거든요. 근데 내용이 좀 길어서 아무래도 이게 가동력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해서, 어, 제가 읽어드리려고요. 그래서 혹시 실전 강의가 좀 궁금해 하셨던 분, 아, 안녕통증에서는 도대체 뭘 배웠고 또 그걸 배운 사람들은 어떻게 평가를 했는가가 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요 글을 한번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안녕 통증을 처음에는 통증에 대해서 다시 떠올리고 공부하는 계기가 되려고 신청을 했지만 다양한 치료법도 알게 되어 너무 좋습니다. 도수치료를 하려면 테크닉으로 환자를 치료해야 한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테크닉뿐만 아니라 환자의 심리적인 요소 그리고 운동으로 환자를 치료할 수 있다는 것에 신세계를 느낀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얘기 많이 하세요. 어, 우리가 이제 그 테크닉 위주로만 이제 이루어져 있는데 사실 환자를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꼭 그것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사실 더 중요한 부분들에서 여러 가지, 어, 그런 심리학적인 기반으로 하는 운동, 여기에서 환자들이 많이 변하게 돼요. 또 환자가 원하는 목표에 도달하기도 쉽고요. 어, 그 뒤에 또 어떤 얘기가 있냐면 최명원 선생님은 마법사입니다. 네, 제가 하는 말이 아니고 이분이 쓰신 거예요. 이 선생님이. 네, 제가 마법사랍니다. 네, 아마 이 말 뜻을 알 것 같아요. 네, 제가 마치 마법을 부린 것처럼, 어, 쉽게, 어떻게 굉장히 손쉽게 변화를 일으키거든요. 어, 그래서 한번 이 표현을 쓰신 것 같은데 많이 배우고 싶습니다. 음, 도수치료에 관심이 없던 저에게 이러한 방법으로 치료할 수 있다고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수치료를 해보고 싶어졌습니다. 네, 그래서 누구든지, 어, 어떤 형태로든 뭐 꼭 도수치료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다양한 형태로도 어쨌든 간에 내가 좀 환자에게 대해 환자의 통증 관리에 좀 더 자신감을 얻고 싶다면, 어, 이런 강의도 있다라는 걸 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남은 수업도 잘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글을 남겼고요. 예, 강의 별점을 이분은 오 점 만점에 오 점으로 네, 파이브 스타를 주셨습니다.
어, 또 어떤 선생님은 이렇게 글을 쓰셨는데, 연차랑 상관없이 쉽게 적용할 수 있었던 치료법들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어려운 내용을 강사님의 유쾌한 수업으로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저년차라 막연하기만 했던 교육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너무나도 더 배우고 싶고 참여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 중요한 말을 또 그 밑에 합니다. 혼자 듣기 아까운 교육이었습니다. 병원 동기, 학교 동창들, 후배들 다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이렇게 추천을 해, 하고 싶을 만큼의 네, 그 강의 퀄리티를 네, 이분 어떻게 표현했냐면 십 점 만점에 십 점으로 표현하셨습니다. 네, 자, 예, 자랑 같지만 계속하겠습니다. 자, 안녕통증 수강 후 다른 선생님입니다. 제대로 흡수하지 못한 개념들을 다시금 확인해 볼 수 있었다. 네, 그러니까 안녕통증을 먼저 들으시고 어, 흡수되지 못했던 부분을 실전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다. 가장 크게 인상 깊은 내, 깊게 남는 부분은 통증 교육을 진행하거나 인터뷰를, 인터뷰를 진행할 때의 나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다는 점이다. 잘못된 예시를 들어주실 때 나의 모습이 많이 투영되어 반성하게 되었다. 제가 강의 중에 그 인터뷰에 대한 이런 사례들을 좀 많이 보여드리는데 그 잘 안 된 사례들도 보여드리거든요. 그 어떻게 하면 잘 안 되는지를 알아야 그걸 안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배웠는데, 아, 이분은 이제 자신의 모습이 좀 보였대요. 네, 근데 그거는 이 선생님뿐만 아니라 이 과정을 거치신 많은 선생님들께서, 어, 또 많이 반성하시고, 반성했다는 얘기는 이제 다음에 그런 실수를 줄일 확률이 높아지겠죠. 아, 문진에 대한 심리학적인 스킬이, 스킬에 대한 것도 크게 와닿았고 신선했다. 예, 그 문진에 대해서 철저하게 가르칩니다. 그냥 뭐 단순히 이론을 가르쳐드리는 게 아니라, 어, 이론도 굉장히 검증된 이론만, 그리고 그 이론을 어떻게 임상에서 적용할 수 있는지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화두는 근거 중심 치료인데 제대로 하는 치료사가 없다는 부분도 공감이 많이 갔다. 열한 가지 항목들을 자주 되새겨 앞으로 일류 치료사도, 치료사로 거듭나겠다라고 했습니다. 네, 열한 가지 항목을 제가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어, 근골격계 통증을 관리하는 최고의 방법으로 제시된 열한 가지가 있는데요. 그걸 그냥 단순히 그냥 이런 내용이 있다더라가 아니라 구체화시켜서 이제 실제로 실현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는 게 실전 강의의 목표입니다. 예, 이분은 평점을 오 점 만점에 오 점으로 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분은 이제 그 멀리 제가 이제 저는 경기도 광주에 있는데 전라도 광주에서 올라오신 분이 적어주셨습니다.
의사소통 기술에 대한 이론은 처음 접했습니다. 네, 물론 처음이죠. 왜냐하면 <laughs> 없었기 때문에 그동안. 네, 의사소통은 환자 follow-up에 필수적으로 필요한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의사소통에 대해 체계적으로 강의하시고 연구하신 것에 놀랍습니다. 네. 의사소통 그리고 환자 follow-up이 잘 안되는 치료사들에게 꼭 필요한 강의라고 생각하고 추천하겠습니다. 네, 잘 안 되신다 하시면 오십시오. 네, 제가 그 부분은 잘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간과하고 있었던 수면, 우울, 심리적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어서 너무 유익한 수업이었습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환자의 통증 관리함에 있어서 통증을 증가시키는 데 기여하는 수면, 우울, 심리적인 부분을 빼놓고 간다면 어, 우리는 사실 제대로 된 통증 관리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어떨 때는 그런 경우가 더 많이 영향을 줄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안녕 통증에서는 이제 그런 부분을 좀 더 디테일하게 어떻게 적용할지 알려드리고 실전에서 실제로 한번 해보는 그런 것들을 제가 갖고 있습니다. 밑에 그리고 간식이 너무 맛있었습니다 라는 글도 있었습니다. 네, 간식이 너무 맛있었대요. 네, <laughs> 어떤 간식을 먹었는지는 제가 이 사진이나 영상으로 잠깐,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보고 오시죠. 아, 처음 건가요? 네, 장난 아니죠? 네, 퀄리티가 남다릅니다. 네, 여기는, 어, 강의를 들으러 오는 곳이기도 하지만 휴양하러 오시는 곳이기도 합니다. 네, 그걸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분은 십 점 만점에 팔 점이라고 하셨는데 가로 열고 거리가 멀어서, 예, 안타깝습니다. <laughs> 거리가 멀어서 팔 점 더 겸허히 받겠습니다. 하지만, 어, 또 같은 지역에서 오신 분이 계세요. 물론 알고 계신 선생님은 아니지만 또 전라도 광주에서 오신 또 다른 분도 계시는데 아주 멀리 기차를 타고 오셨습니다. 어, 제가 뭐라고 했냐면 이걸 쓸 때 자유롭게 쓰라 했거든요. 뭐 자유롭게 쓰십시오 해서 이렇게 썼습니다. 자유롭게 쓰셔도 된다고 해서 편하게 쓰겠습니다. 처음 추천받고, 아, 이미 이제 실전을 들으신 선생님한테 추천을 받았어요. 듣게 될 때는 정말 피곤하고 내가 잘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했다. 하지만 강의를 들으면 들을수록 새로웠고 신선했다. 네, 새롭습니다. 제가 기존에 있던 걸 쓰진 않습니다. 네, 새롭게 신선하게 <laughs> 어디에도 들어볼 수 없는 그런 내용을 하고 있고요. 아, 앞으로 치료할 때 선생님의 말을, 아, 앞으로 치료할 때 선생님의 말이 한번 생각날 것 같다. 아쉽다기보다는 선생님이 환자들의 자존감에 대해서 언급해 주셨는데 그것만큼 중요한 게 치료사 본인의 자존감도 중요할 것 같다. 물론이죠. 네, 그것에 대해서도 더 생각하게 되면 좋을 것 같다. 완벽한 선생님과 감사합니다. 완벽한 장소. 네, 감사합니다. <laughs> 완벽한 강의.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맛있는 밥.
네, 저는 따로, 어, 식사 비용을 책정하지 않습니다. 예, 뭐 실전 여기서 들으신 분은 아시겠지만, 어, 어느 날 조용히 데리고 갑니다. 가장 맛있는 맛집으로. 네, 비용 생각하지 않고 뭐가 나올지 모릅니다. 네, <laughs> 간식, 네, 간식 장난 아니죠? 네, 어느 수업 들으러, 강의 들으러 갔는데 네, 소떡소떡이 나오고 <laughs> 구운 그것도 숯불에, 예, 기대하십시오. 음, 필요한 다른 사람에게 추천하고 싶다. 네, 좋습니다. 별점. 예, 이분은 전라도 광주에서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오 점 만점에 오 점. 네. 어, 기존의 수많은 테크닉 위주의 교육들과 달리 더욱 정답에 가까운 치료 교육을 배운 것 같습니다. 이분 이렇게 설명하셨네요. 네, 저도 이게 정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많이 권하고 있습니다. 특히 케이스를 보면서 여러 가지 기술들, 인터뷰 스킬, 노출법, 통증 교육을 눈으로 보고 익힐 수 있는 것이 좋았고, 네, 이게 그냥 이론으로 있는 게 아니고요. 실제 환자들한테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를 아, 볼 수 있는 기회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오시면 좋을 것 같고, 남한산성의 정기를 몸으로 느끼며, 네, 전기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확실한 건, 어, 자연이 너무 좋아요. 여기가 이 강의실 바로 옆에 그 시냇물이 흐르는데 그 물소리가 진짜 이렇게 물멍할 수 있거든요. 맛있는 점심을 먹었던 게 잊혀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왜 이렇게 이 음식에, 음식에 욕심을 내느냐? 어, 왜 그럴까요? 이 강의 퀄리티는 이미 뭐 보증이 되는데, 저는 이제 제가 막 강의를 다, 가-, 다닐 때도 식사가 시원찮으면 좀, 좀 그렇더라고요. 네. 우리도 맛있게 좋은 거 먹을 수 있는 <laughs> 그런 직업군 아니겠습니까? 네. 자, 앞으로도 피드백 많이 요청드리겠으며 얼마든지, 네, 얼마든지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배운 것을 잘 익혀서 제 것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강의 평점 구 점에서, 아, 십 점 만점에 구 점. 예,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분은, 어, 치료를 내가 잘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었고, 하, 잘하고, 잘하고 계신답니다. 네, 배운 점도 많았습니다. 네, 실습이 많았으면 더 좋았을 듯 합니다. 예, 그래서, 어, 실습이 시간이 제가 지금 계속 고민하고 있는 게, 원래 이게 이 주 강의거든요. 근데 한 주를 더 늘릴까 해요. 어, 한 주를 더 늘려서 그냥 삼 주 차로 가는 게 어떨까. 좀 더 충분하게 실습할 수 있게끔. 왜냐면 여기는 제 강의실이라서 뭐 제가 여기 더 임대하고 그런 게 없거든요. 그냥 뭐 계속 오시면 되니까 실습의 양을 좀 더 늘리려고 합니다. 음, 아니면 제가 스터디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실전 강의까지 들으신 선생님들은 어, 오프라인 스터디에 참여하실 수 있는데 어, 무료입니다. 예, 무료고 이제 실습 내용들이 한 번 배운다고 해서 다 쓰지는 못할 수도 있어요. 자꾸 반복 연습을 하셔야 되고 또 혼자 공부하시다 보면 또 이제 잘못된 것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옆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무제한 계속 알려드립니다. 예, 스터디에 오시면 밥도 사드리고, 예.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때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열심히 준비하신 강의와 좋은 전달력으로 지루하지 않게 수강하였습니다. 네, 저의, 저의 특징입니다. 네, 재미있게 합니다. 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십 점 만점에 십 점. 네, 아, 감사합니다. 자, 치료를 시작하면서 다른 선생님 많이는 아니지만 여러 학교에서, 여러, 여러 학회에서 교육을 들었습니다. 다른 교육도 좋았지만 안녕 통증에서 배운 내용은 통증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시각이 조금씩 열리다 보니 환자에 대한 접근 방법도 다양해지고 한 번 더, 어, 한 번 더 고민해 보게 되었습니다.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아니요. 뭐 쌤 이미 많은 걸 알고 계십니다. 배웠기 때문에. 교육에서 배운 내용을 임상에 잘 적용한다면 환자와 치료사 모두에게 좋은 에너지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바라는 것이에요. 예, 치료는 에너지 넘치게, 즐겁게, 재미있게, 늘 새롭게 환자에 맞춰서, 그러면서 치료사의 만족도 같이 올라가는, 네, 그게 제가 바라는 겁니다. 십 점 만점에 십 점. 네, 이렇게 했습니다. 환자와 그동안 운동을, 어, 제공했던 분들의 통증에 대해서 더욱 객관적이면서 입장을 바꾸어서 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어, 아직 완전히 이해되진 않지만 아는 것들이 있지만 이제 시작이라 생각하고 돌아보고 적용해보고 또 물어보면서 잘 익혀나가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라고 하셨어요. 정말 정답을 말하셨죠. 예. 음, 돌아보시고 적용해 보십시오. 그리고, 어, 저는 항상 그 수강생 선생님들한테는 늘 언제나 질문 받는 걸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좋은 질문, 나쁜 질문 없고요. 어, 한 선생님들이 물어보시는 질문들이 가장 중요한 질문을 생각하고 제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좀 성실히 제가 답해드리는 게 제 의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강의는 뭐 이제 여기 지금 안녕통증 실전에 지금 이게 오기인가요? 오기 과정을 이제 수료하신 선생님들은 이걸로 이제, 어, 끝이 아니고 이제 또 실전에 맞게끔 또 치료실에서 뭐 혹은 뭐 또 이런 센터에서, 어, 꾸려 나가실 때, 어, 저의 도움이 필요하실 겁니다. 제가 먼저 해봤고 다양하게 실패도 해보고 또 그 가운데서 성공도 맛봤기 때문에 여러분도 그렇게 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기 위해서 늘 옆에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어, 계속해서 연락 주시고요. 지속적으로 또 좋은 관계를 맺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또 열리게 되는 그런 새로운 강의들도 좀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어, 감사합니다.